그래서 이, 이 시간에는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 먼저 찬양 드리고 합심 기도할까요? 삼백사십칠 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뿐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마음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뿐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뿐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우리 이 시간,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합심하여서 모두 성령 충만함을 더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또 오전의 말씀으로 은혜 받은 온유한 예수님의 온유한 성품을 닮아서 방금도 얘기했겠지만 우리 학장님처럼 우리 온, 온유하는 우리가 되, 그런 우리, 우리가 되게 하나님께 간구하고, 특별히 우리가 서울신학교 신편입생들을 위하여서 우리 철야기도도 요번 달 아마 어, 함께 하기는 요번 달 돌아오는 주일까지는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서울신학교 신입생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한 목소리로 세계 복음을, 복음화를 위하여서 우리가 주여 한번 외치고 한 목소리로 이제 기도합시다. 주여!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